어머, 나 진짜 어떡하지? 어때?
대박. 오. 오.
와, 진짜 홍진영이야.
야, 진짜.
너? 엄지 엄지. 여기 이렇게 보여야 돼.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은 나의 배터리. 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진영 언니의 반반을 한번 따라해 볼 건데 안 비슷할 수, 안 비슷해요. 어쩌지만 하지만 제가 한번 잘 이 특징들을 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베이스. 베이스는 살짝 매트한 거, 매트하게 살짝 제가 해줄게요. 본품 가져왔어요, 오늘은. 이거 십칠 엔 일 내추럴 일 번 십칠 호 칠 호 바를게요. 조금 피부가 밝아, 밝으신 편이죠? 잠시만요. 여, 여기 해야겠죠? 이게 눈썹이 내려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일단 반만. 밝, 밝게. 제가 오늘 하이라이터랑 쉐딩 기가 막힌 거 가져왔어요. 왜냐면 우리 진영 언니가 좀 하이라이터랑 쉐딩이 또 아주 잘하시는 분이잖아요. 파데를 꼼꼼하게. 아, 근데 파데 바르기 전에 렌즈 껴야 되는데. 일단 파데 바르고 렌즈 낄게요, 여러분. 이렇게 파운데이션. 홍진영 언니의 그걸 보니까 그 뭐라 해야 되죠? 눈썹이 좀 처지, 처져요. 코에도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파운데이션을 베고팡 베고팡 베고팡. <laughs> 메이크업 잘하는 필 나요? 감사해요. 반반으로 커버를. 제가 요즘 물광 관리했거든요. 물광 관리 집에서. 자, 어때? 파운데이션 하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반지 제가 어제 한남동 가서 샀어요. 자, 이제 하고 이렇게 해서, 근데 그 눈썹이 좀 중요합니다. 눈썹은 이거. 오늘 좀 정교한 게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삼 호 스펀지 헤라 거예요. 스펀지도 헤라 거예요, 여러분. 눈썹이 좀 처지셨더라고. 자, 잠시만요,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제 채팅 못 읽을 수도 있어요. 좀 기다려보세요. 나 진짜 진짜 비슷하게 하고 싶거든, 나. 진짜 이런 날 보고 맨날 홍진영 비슷하다고 해주는데 파데 커버력 좋습니다, 여러분.
저 조금 쳐줘야 돼. 조금 쳐줘야 돼. 나 믿어줘. 믿어줘, 믿어줘. 이거 브러쉬는 지나바디아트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거. 자, 잡아, 잡아. 어, 아, 떨린다, 떨린다. 아, 당 떨어져서 못하겠어. 아이리는 못합니다. 세림이 어딨어요? 세림 남아. 지영스! Hi, 세림! Nice to meet you! 눈썹 앞머리를 그라를 좀 해주세요. 어때? 여기 살짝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아, 근데 이 정도 괜찮잖아. 아, 피피엘 아니에요? 음료수 저희가 사 먹어요. 사무실에서. 음료 피피엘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요즘 홀동이 근육 만드는데 근육 만드시는 분들 중에서 사이다를 저거 나랑 듣고 먹는 사람이 뭐 설탕이 안 들어가서 먹는다고. 너? 어때? <laughs> 너? 그 다음에 여러분 렌즈 좀 살짝 낄게요. 렌즈는 제가 오늘 브라운을 가져왔어요. 어, 눈썹 성-, 성공? 이거예요. 프레시콘, 프레시콘 원데이에서 컬러는 뭔지 모르겠다. 이거 무슨 컬러야? 하람언니가 찾아줘. <laughs> 이거야 이거. 몰라, 이거 브라운 같아. Brilliant Brown, Brilliant Brown이야. Brilliant Brown. 우리 할아버니가 제품명 찾아, 찾는데 이제 도가 트셔가지고 오늘 저한테 와가지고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내가 홀리랜드 입사한 건지 홀리 예능국에 입사한지 모르겠다. 제가 이제 예능 자막까지 만들라거든요. 큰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당신은 평생 동안 나를 떠나지 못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원데이 된 직경 크다. 예쁘다. 그 다음에 이제 쌍태. 쌍태는 우리 진영 언니가 속눈, 이 쌍꺼풀이 약간 어 아웃이야, 아웃. 아웃 쌍꺼풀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아웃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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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는 거야. 여기 아웃으로. 네. 네. 너. 그다음에 지금 우리 나, 이 우리 진영 언니 섀도우가 섀도우 컬러 제가 자세히 보겠습니다. 섀도우는 그렇게 많이 안 사용하셨어, 은근히. 다이아 컬러. 예. 그다음에 음영이 약간 여기가 많이 들어갔네. 여기가. 그다음에 여긴 좀 짧게 들어갔고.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네가 먼저 나나나나 내 탓을 하지 마. 헤이. 그다음에 아까 우리 진영 언니가 그게 있어요. 애교살이. 여기가 통통해.
이거는 하나님도 못 해주시는 진영 언니 얼굴인데 내가 화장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많이 걸릴 수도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봐. 이거 하나님도 못 해주신단 말이야. 우리 하나님이 못하는 게 없지 않긴 하지만 여기지, 여기. 여기지. 기다려봐. 여기를 막아야 돼. 어때? 헉! 애교살만 봐봐. 애교살만 봐봐. 애교살, 애교살만 봐봐. 기다려봐. 애교살 느낌 있지? 그렇다니까? 내가 느낌 있다고 하잖아. 그 다음에 약간 음영 섀도우로 눈썹 앞머리를. 그 다음에 기다리세요. 아까 우리 진영 언니 여기 좁네. 여기 좁으시네. 아, 언니가 너무 커. 눈치 없이. 아, 사포 좀 가져봐. 그다음에 눈 할게요. 눈. 눈은 이렇게 애교해주고 제가 봐서는 그 별다른 섀도우 안 필요할 것 같아. 약간 요거 할게요. 베이비 핑크 느낌 나는 얘로. 언니는 너무 예쁘니까 그 이렇게 화장이 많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여기 눈 언더를 아주 집중적으로 하시네요. 그 다음에 뷰러 할게요. 뷰러. 뷰러 하고 아이라인 바로 할게. 기다려봐. 나 믿어줘. 내가 십 퍼센트라도 비슷하게 해볼게 진짜. 아, 나 믿어줘. 아, 믿어줘. 좀 믿어줘. 아, 믿어줘. 이거 킬블랙. 이거 아이라이너. 아이라인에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진영 언니는 여기 앞머리를 더 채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나 믿어줘, 나 믿어줘. 나 지금 제가 몽고주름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 꼬리를 기다려봐. 여기서 제가 속눈썹을 오늘 사왔습니다. 속눈썹 이거 할게요. 다이아몬드 거. 속눈썹 풀이에요. 기다려봐. 아, 나 할 수 있을까? 아, 이거 그냥 홍진영 언니처럼 생겨야 될 것 같은데. 네가 먼저 만나는 내 뜻은 하지마. 아, 이거 눈치 없네. 아, 눈치 없이 크네, 앞니가. 왜 이렇게 큰겨? 일단 속눈썹 붙여보자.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 마스카라. 진영 언니는 이 속눈썹이 좀 돋보여야 돼요. 제가 되게 진영 언니, 진영 언니 하니까 아는 언니 같은데 되게 그냥 팬이라서 그러는 겁니다. 어때? 아직이야. 근데 아직이야. 만나왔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진짜 홀리 아니야, 믿어줘. 근데 잠깐만, 내가 진짜 마지막에 진짜 비슷하게 해볼게. 아, 기다려봐. 애교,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애교살은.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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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저 지금 아주 지금 칼 갈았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여기다가 이거를 좀 더 연하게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펄이 있어야 돼요. 펄은 약간 핑크기 도는 걸로. 요거 캔디 파츠. 아, 바꾸면 아니야. 기다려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죠. 자, 이거 underlash, underlash, underlash 해볼게요. 언더를 언더로 붙이잖아? 비슷해질 거야. 이거 봐봐요. 비슷해지겠죠? cover 메이크업 진짜 어렵다니까요, 언니들. 언니들이 말하는 대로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언더를 봐봐, 비슷하지? 괜찮지? 괜찮지? 느낌 나오죠? 딱 나오죠? 기다려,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 기다려봐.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일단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일단 일단 눈화장은 딱 멈추고요. 잘 맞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대박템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클리오, 제가 또 클리오 엄청 좋아하잖아요. 저번 박봄 메이크업에도 클리오 엄청 많이 썼는데 이번에 클리오에서 요 제품이 원래 컨실러로도 있었거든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에어핏 컨실러. 요게 컨실러로도 여섯 가지 컬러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그 쉐딩이랑 하이라이터가 나왔어. 이거 봐. 이런 게 없어. 그래서 오늘 이걸로 쉐딩 해볼 거예요. 반만 할게요, 오늘은. 쉐딩을, 이게 얇아요, 여러분. 보여요? 이게 엄청 얇아. 이거 보이죠? 이거 쉐딩 컬러로 나왔다니까요, 여러분. 이번에 언니가 코가 높으니까 이걸 죽여줘야 돼요. 이게 엄청 얇잖아. 그래서 그냥 주머니에 넣어 다녀도 돼. 브러쉬로 발라도 되고 손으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좀 오늘 종, 정교하게 할 거기 때문에 브러쉬로 해볼게. 엄청 자연스러워. 나는 일단 이게 붉은 쉐딩이 아니어서 엄청 좋았고, 이거 봐봐. 개 좋아, 이거. 미쳤어. 아, 많이 바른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이 정도는 해야지. 개 좋아. 그 다음에 약간 턱을 쳐줘요. 치자, 턱 치자. 이거 블렌딩도 엄청 잘 돼요. 볼살이 되게 없으세요. 와, 이거 완전 V라인이잖아. 그래서 나도 쳐버리려고. 그리고 요게 엄청 섬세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선으로 칠 수도 있어. 선을 그어, 여기를. 얇은 팁이 진짜 좋죠. 세상 편하지. 그리고 나는 이게 좋은데 이게 얇으니까 그 먼저 바른 파운데이션이 안 벗겨지더라고. 아, 이거 똥손들도 되게 좋아요. 똥손이 쓰기 좋아. 얇고 컬러가 붉지 않아서 좋아. 아, 이게 정, 이게 반반 메이크업 할 때 이거 괜찮네. 정교하게 하기. 여기도 살짝 쳐주고 여기도 쳐주고 입술이 약간 두껍게.
내가 요즘 이거 진짜 잘 써요. 어, 붉은기가 없는 게 진짜 최고죠. 그리고 진영 언니가 약간 여기가 여기 약간 그림자 있어야 돼. 미안해요 진영 언니. 언니를 뭐 이렇게 팔자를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살짝은 있어야 돼요. 저는 얼굴에 살이 많아가지고, 아 언니는 살이 없어서 이게 이렇게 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를 좀 더 튀자. 여기를 쉐딩으로 좀 더 치는 거야. 여기를. 오! 아 쉐딩이랑 오늘 하이라이터가 다 한다니까? 여기를 쳐야 돼. 뽀송뽀송해. 이렇게 턱같이 넓은 부분에는 얘를 이렇게 눕혀가지고 여러분 넓게 벌리죠. 넓게 바르고 손으로 바르고 싶으면 세워서, 그리고 그라데이션 대빵 잘 돼. 이번에 컨, 이게 쉐딩으로 나왔다니까요. 에어핏 원래 얘가 컨실러가 원래 여섯 가지 있었는데 이번에 쉐딩으로 나왔어요. 우리가 이 쉐딩이 없을 때 밝은 컬러를 하이라이트로 쓰고 어두운 거를 쉐딩으로 썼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젠 이게 나왔거든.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가 있어. 이게 진짜 지존이야 이거. 여러분 이게 하이라이터예요. 하이라이터가 얇아. 이거 봐. 이거 봐. 근데 이게 하이라이터가 진짜 좋은 게 안 뭉쳐서 전 좋았어. 우리 진영 언니가 여기가 약간 하얘요. 여기 살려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코 여기 살려줘야 되고요. 와 하이라이터 하니까 바로 좀 비슷해졌는데? 어때? 대박이지? 약간 그리고 언니는 여기 여기 입술선 여기를 살려줘야 돼요. 여기 좀 얇아요 언니가. 저 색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보여? 언니 좀 도, 둥근 입술이야. 더... 어 이거 봐! 완전 밝아지죠? 아 하이라이터가 다 했네. 쉐딩이랑. 와 난리 났어. 예쁘대. 다 했지? 하이라이터가 다 했지? 하이라이터 색 하나예요. 약간 핑크빔인데 난 이게 안 뭉쳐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언니는 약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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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이 있어야 되고 눕혀서 발라도 되죠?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광 실화야? 여기 앞볼에 하이라이터가 있어야 돼. 좀 비슷한데? 내가 봐도 좀 비슷한데 이거? 어때? 대박. 광 좀 봐. 이게 원래 컨실러가 기존 컨실러가 이게 되게 유명해요. 이게 안 들떠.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왜냐면 제가 이제 리치 하이라이터로 만, 이렇게 만들어본 사람으로서 이런 하이라이터 나오면 이제 반, 빔이 좀 빵빵한 거 나오면 또 이거 눈이 확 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입술 해볼게요. 입술 약간 레드 립을 해야겠지. 요거 가져왔는데 립, 립은 잠깐만. 블러셔를 해야 되잖아. 블러셔는 이거 해볼게요. 뽀빠파리 빗방울 치크. 요거로 요 밑에 사진이 약간 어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여기를 쳐줘야 돼. 진영 언니 여기 요, 요 주변에 바르더라고요. 여기다. 내가 왜냐면 이 포즈를 왜 자꾸 하냐면 이거 맞춰가야 되거든요. 입술 어떻게 맞추지? 입술을 그리자. 오케이 오케이. 입술은 이거 뭐냐면 Sunlit Orange. Sunlit Orange 컬러. 요거 요 컬러. 입술이 언니가 얇아. 산이 없어 별로. 일단 아랫입술.
기다려봐. 아랫입술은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제가 이거로 지금 할게요. 영업당했다고요? 하이라이터 구천육백 원에서 지금 바로 샀다고? 벌써? 무섭다 언니들. 기다려봐. 결제하고 왔는데 립스틱도, 립스틱도 클리오래. 오늘 하이라이터가 다 했죠? 에이, 이게 이렇게 눈치 없냐 이게 이게 이렇게 기냐? 애교살 이걸 발라보자. 이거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오! 잘 가라 나를 잊어라 끝까지 것 사랑 걱정해. 여기 홍진영 언니는 여기를 좀 이렇게 해줘야 돼. 여기 막아야 돼. 언니는. 돌아보지 말아라. 아, 물 뿌려야 되는데. 이거 물티슈로 좀 해볼까? 물티슈로 이렇게 물 묻혀주는 거예요, 대신 여러분. 자, 이렇게 하고 그 아까 전에 그 하이라이터가 하이라이터를 엿다 발라야 돼. 기다려봐. 이렇게 렌즈 바꿔볼게요. 렌즈 그레이로 바꿔볼게요. 괜찮죠? 이게 더 낫다. 아, 여러분 말 들을걸. 내가 멍청이네. 아, 오케이. 메추리알로 해볼게요. 하, 이거 대공사인데 한번 해볼게요. 내가 도전해볼게. 이거 대공사긴 한데 여기 내 쪽을 밝히고 내 광대 살을 밝혀서 여기가 주름이 아닌 것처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괜찮죠? 괜찮지? 괜찮죠? 괜찮지? 이게 물을 묻혀줘야 돼. 물을 묻혀준 다음에 오! 미쳤다. 어떡하냐? 어때? 나? 어때? 어때? 미쳤다. 어떡하지? <laughs> 내가 말했잖아. 마지막에 비슷해진다니까? 입술 레드 말고 다른 게 해볼까? 너? 잠깐만, 일단, 일단 앞머리 안 보여줄게요. 왜냐면 저도 밀당하고 싶거든요. <laughs> 자꾸 자꾸 제가 클리오만 가져와서 좀 그렇긴 한데요. 제가 클리오 좋아해서 어쩔 수 없어요. 클리오가 컬러를 선택하기에 되게, 근데 박봄 때도 내가 클리오만 가져왔거든? 왜냐면 클리오가 선택하기 좋아요. 이 컬러? 매트 매트립 십이 호. 요건 위에 거랑 좀 비슷하다. 이거랑 섞어 바르자. 아까 그거랑 이거랑. 야? 홍진영 언니는 꼬리가 조금 두꺼워.
아, 지금 기분 좋아. 대성공이야. 그 입꼬리까지 바르시라고. 아니, 난 저렇게 터키어만 쓰면 무서워 죽겠어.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하이라이트 있죠? 이거 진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약간 메추리알이 앞에 있는 것처럼. 어머, 나 진짜 어떡하지? 어때?
봐봐.
오.
오, 오.
와, 진짜 홍진영이야.
야, 진짜.
너? 엄지 엄지. 이거 이렇게 봐야 돼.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은 나의 배터리. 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투투뚜루 투투투뚜루. 여러분, 오늘 홍진영 메이크업, 홍진영 언니를 커버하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홀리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닮았어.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오늘 뭐 엠씨 없잖아.